물을 주랴 불을 주랴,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해보면 어떤 사람은 참 물에 물 탄 듯이 맹탕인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화끈한 불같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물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무색무취하고 무미건조하고 맛도 없고 색도 없는 것이 물입니다. 맹탕입니다. 매운맛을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세계인들의 입맛을 챌린지하는 것이 불닭볶음면이라고, 이 매운맛에 도전을 해서 대박이 난 게 불닭볶음면입니다. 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으려고 맥도날드에서도 진도 대파버거, 진주 고추버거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 매운맛을 세계화하는데 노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차갑든지 뜨겁든지 반응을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여러분, 그 지형적으로 북쪽 히에볼리에서 나오는 물은 온천수와 같이 따뜻한 물이에요. 남쪽 골로새에서 나오는 물은 아주 냉천수예요. 이 두 물이 이렇게 라오디게아까지 흘러오면 흘러오는 과정에서 식어 빠져가지고 뜨뜨미지근한 물이 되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이고 상태가 꽃고 물과 같이 맹탕인 물이 되어서 토하여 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삶이 뜨뜨미지근한 그런 맹탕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불덩어리 같은 가슴에 불이 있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젊은 청년들은 얼죽아 그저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지만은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은 온천수 같은 뜨뜻한 물에 들어가서 엄매 시원한 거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온천수가 아쿠아 테라피, 이열치열, 오히려 그 열을 가해서 따뜻한 물에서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시원한 것도 좋고 따뜻한 것도 좋다는 거예요. 다만 뜨뜨미지근한 것이 이게 쓰잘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삶이 그렇습니다. 삶이 뜨거운 것도 아니고 차가운 것도 아니고 냉정하게 냉철하게 그런 시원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불같이 열정이 있는 것도 아닌 맹탕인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불씨가 없습니다. 열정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꼭 보면 썩은 동아줄을 잡고 터진 웅덩이를 파고 다 썩어 빠진 죽은 밀알을 뿌리니까 싹이 나지 않고, 들포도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내가 물을 주려고 온 게 아니고 불을 던지러 왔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잠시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고 불을 던져서 분쟁하게 하려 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는 어릴 때 불신 가정에서 저 혼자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명절이 되면 온 집안에 제사를 모시고 이러는데 저 한 사람이 화근이 되는 거예요. 저 한 사람 때문에 네가 이놈아 교회 가서 이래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다, 무슨 우한질고가 있으면 저 혼자 다 독박을 쓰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한마디 걸쳤다가는 집구석이 시끄러워지고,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게 오래 가더라고요. 제가 어머니를 전도하는데 30년 걸렸습니다. 제가 워낙 얌전한 사람인지라 어릴 때는 집안에서 평지풍파를 안 일으키고 조용하게 지내보니까 전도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잠시 평화를 위해서 오신 게 아니고 불을 던지러 왔다는 거예요. 불을 던져가지고 호떡집에 불난 것 같이 난리가 나는 것 같지만 그때 잠시 평화가 아니고 영생의 복을, 영원한 평화를 맛볼 수 있는 복음을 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이 시끄러울까 싶어서 좋은 게 좋은 식으로 물에 물 탄 듯이 그렇게 허리맹탕하게 살아보니까 전도가 안 되더라고요. 잠시는 평안할지 몰라도 집구석에 분란이, 문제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충격요법을 쓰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님은 불을 던지러 왔다는 거예요. 불을 던지면 불길이 확 살아나는 것입니다. 잠시의 순간의 평화가 아니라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전쟁도 없고 고통이 없는 그런 천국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불을 던지러 왔다는 거예요. 충격요법을 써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때 여러분 회개의 역사가 돌아오는 역사가 생기는 거예요. 옛날 말에 싸우면 친해진다, 싸우고 나면 친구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그저 직장에서 이웃에서 좋은 기 좋은 식으로 지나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믿거나 말거나 지랄을 하거나 말거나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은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러면 반응이 뜨겁든지 차갑든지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고 안 믿으면 그 사람은 나중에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의 역사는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불의 혀처럼 나타납니다. 성령의 역사가 상당히 급하고 빠르게 여러분 급진적으로 강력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야무야 어영부영, 사람들은 자꾸 미루고 연기하지만은 성령님은 강력하게 역사하기 때문에 그런 생짜배기 베드로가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임하면 권세와 능력을 받고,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에 성령이 임할 때, 사도행전 3장에 설교 한판 할 때 3,000명이 뒤집어지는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이런 기적의 불의 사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사탄 마귀는 꼭 뱀으로 나타나요. 뱀으로. 뱀은 냉혈입니다. 냉혈. 피가 차가운 놈입니다. 사탄 마귀 귀신이 역사하는 데는 싸해요. 차가워요. 찬바람이 일어나요. 여러분, 암은 저온에서만 자랍니다. 35도 저온에서만 증식하는 게 암이에요. 암 환자들은 온열 치료를 합니다. 열을 가해서 암세포를 잡듯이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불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불처럼 바람처럼 성령이 급하고 강한 불처럼 나타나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뜨겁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사랑이 뭡니까? 열에 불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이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는 성령 충만하면 암병도 안 걸린다고 봐요. 가슴에 불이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할 땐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그런 사람은요 마음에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병이 안 걸리는 것입니다. 옛날에 화로에 불씨를 간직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불씨를 꺼트리면 그 며느리는 소박감이에요. 화로에 불씨를 간직하고 그거 가지고 소주 끓이고 군불 떼고 밥을 짓고 할 때 옛날에는 불씨가 아주 중요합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냉랭해 빠져서 식어 빠진 그런 심령에 불을 붙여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것은 성령의 불을 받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내 가슴에 발화가 되고 착화가 되고 점화가 돼야 됩니다. 내 마음의 엔진의 발동에 시동이 걸려야 됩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로 변화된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사람들이 웃자고 어찌할꼬 가슴을 치면서 반응을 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뜨겁게 반응할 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세례를 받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슴에 성령의 불을 전달하는 사람을 영적인 방화범이라고 합니다.
부산 외국어대 장순홍 총장님, 한동대 총장을 했던 그분을 얘기해 보면 탁 저분은 방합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가슴에 불을 붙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대화를 해보면 싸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래서 사람 말을 들으면 시험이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은혜를 받는다는 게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견딜 수가 없어서 불덩어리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이게 들불처럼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를 보세요. 누구보다도 허약하고 병약하고 심약에 빠진 게 신약 성경의 디모데인데, 그런 약해 빠진 디모데를 향해서 믿음의 아버지 바울이 기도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중에는 바울이 기도할 때, 안수할 때에 그 디모데, 약해 빠진 디모데의 마음속에 은사가 불일 듯하게 돼요. 불이 안 붙었는데 마치 재주가 불이 붙은 것처럼, 탤런트에 발동이 걸린 것처럼 작은 재주가 막 은사가 불일 듯 불꽃이 타오르듯이 일어나니까 그 약점이 많은 디모데가 초대교회의 멋진 리더십으로 쓰임받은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도 똑같아요. 모세가 죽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안수기도를 하니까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이 모세 위에, 여호수아 위에 머물러 계시더라. 여러분, 성령이 머물러 계시니까 멋지게 쓰임받는 여호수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생도 비슷하더라고요. 들판에 그저 양치기 하던, 여러분, 다윗이 뭐 베들레헴 유치원을 나와서요, 예루살렘 육군 사관학교 무학이요, 아무것도 배운 게 없는 양치기 하던 농사꾼의 아들인 막둥이인 다윗이었지만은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기름 부어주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날 이후로 다윗이 승승장구합니다. 나중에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하고 난 뒤에 회개할 때 한 가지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여러분, 내가 성령을 해방하고 성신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고 성령을 소멸하는, 성령의 불을 끄는 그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으면, 요셉도 보세요. 구약 성경에 그렇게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간 요셉이가 바로 왕이, 이방 왕이 요셉을 보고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살다 살다가 저렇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은 처음 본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그가 남다른 insight, foresight, 통찰력을, 지혜를 가지고 7년 대기근을 감당할 수 있는 야곱의 축복의 주인공, 너는 담장 너머로 뻗어나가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아야 지혜가 생기고 성령의 불을 받아야 험한 세상을 살아갈 에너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건강을 관리해서 몸을 보신해서 우리가 그저 건강하게 몸 보신해서 죄나 짓고 살아가는 게 인생의 목적일 리가 없습니다. 아둥바둥 돈 한 푼 더 모은다고 그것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힘들다고 궁시렁거리지 말고 행사가 행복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무료하다고 소일거리 하지 말고 의미심장하고 뜻깊은 주의 일을 하기에 힘을 쓰면 힘들 때 힘줄이 발달되고 바쁠 때 진도가 팍팍 나가고 행사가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목회자 세미나를 섬기면서 참 며칠을 행복했습니다. 몸은 고달픈데 마음이 행복했습니다. 첫날 월요일날 하는데 강원도 화천에서 두 자매가 왔더라고요. 강원도 화천이가 산천어 축제한다고 왕복이 10시간 걸리는데 자매 두 명이 트럭을 운전해가지고 5시간을 운전해서 참석하고, 안산에서는 목사님이 새벽기도 마칠 때 와 계시더라고요. 오후부터 프로그램을 시작하는데, 야, 은혜 받는 데는 이 시대에 구하고 찾고 두드린 데는 거리가 없고 거리를 막론하고 어디든지 몰려오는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손현보 목사님이 첫째 강의를 하는데 그분의 강의 중에 전도를 못하는 것들은 인간성이 더러운 것들이다 이러더라고요. 지금 무슨 말이 저렇는가 보니까 그분은 전도를 할 때 전도사가 하는 게 아니고 전도의 스킬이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웃에 있는 사람, 지철에 나오는 요즘 하지 감자도 두 알 갖다 주고 강냉이도 한 자루 갖다 주고 그냥 옆에 있는 거 대파도 두 쪽 갖다 주고 한 10분만 갖다 주면 거의 다 교회를 나온대요. 근데 그 교회에서 제일로 애를 먹이고 70번이나 애를 먹이고 안 나온 인간이 있는데 그 인간은 지금 그 교회 장로가 됐다는 거예요. 오래 안 나올수록 애를 먹일수록 진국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전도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자꾸 갖다 먹은 놈은 말이 없고 죽은 놈은 말이 없어 자꾸 갖다 먹이면 전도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뭘 감자나 강냉이를 안 갖다 주는 건 인간성이 더러운 놈이 지 밖에 생각 안 하니까 그게 인간성이 더럽다는 거예요. 그분이 말하는, 아 그래, 전도를 안 하는 것들은 인간성이 더럽고 나쁜 사람, 나밖에 모르는 인간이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강동명 목사님이, 김해중앙교회 목사님이 간증을 하는데 자기는 요일을 정해놓고 성도들을 15분 간격으로 기도를 해준다는 거예요.
반대하는 집사님이 있는데 자기 목회에 반대하는 집사님 밤에 찾아가서 집사님 옆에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자존심이 없고 주존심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권세로 선포하기를 하니까 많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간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 충만받고 불을 받고 난 이후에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돈 얘기하지 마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그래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은요, 현실의 돈이나 건강이나 컨디션이나 상황이나 배경을 걱정을 안 해요. 그거의 문제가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 권세로 선포를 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를 했는데 우리 부목사님이 이제 하명성전에 조선족인지 뭐 이상한 분들이 앞자리 두 자리 앉아 있다는 거예요. 난생 처음 낯선 아저씨가 두 명 앉아 있다는 거예요. 양복을 입고. 그래서 사진을 가만 보니까 노록수 선교사님이더라고요. 아프리카에 가 있는 노록수 선교사님이. 그분이 저 전라도 벌교분이에요. 그분이 서울대학을 나와가지고 집안에 이제 예수도 안 믿는 어머니가 이제 아들 서울대학교 나와서 효자 났다고 생각하는데 이놈이 예수 믿고 선교사로 나간다고 하고 노모님한테 효도도 안 하고 그랬던 <clears throat> 노록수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갔다가 오늘 이제 아프리카의 그 선교사의 회장님을 모시고 우리 교회를 찾아온 거예요. 보통 제가 이제 뭐 이렇게 후원금 받으러 오면 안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새벽기도도 와가지고 새벽기도 마치고 떼쓰듯이 앉아가지고 이제 일부 예배 때 계속 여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 할 수 없이 만났어요. 만났더니만 다짜고짜 내년에 아프리카 선교사님들 몽땅 모아놓고 큰 선교대회를 하는데 돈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 내가 돈이 어디 있노 이러니까 뭐 목사가 돈 걱정을 하노. 목사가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나가야지 목사가 돈 걱정을 하노. 이래가지고 내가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거니와 예수 이름으로 나갔는데 강동명 목사님도 그렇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들면 <clears throat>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돈 걱정이 안 돼요. 근데 믿음이 떨어지면, 영빨이 떨어지면 돈 걱정이 태산같이 생깁니다. 유현태 장로님이 아까 영상 간증을 했잖아요. 10년 동안 청소년을 4,000명을 전도를 했습니다. 빚을 내가면서 10년 동안 전도비로 쓴 게 한 8억 9억 원쯤 된다는 그 비용을 처음 들어봤어요. 지난 화요일 날. 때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살을 하면 안 되니까 자살은 할 수가 없고 하나님 내 생명 거두어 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겸손하신지 자기 자랑은 안 되기를 고심을 하고, 자기는 노후 대책이 없대요. 왜? 애들한테 돈을 다 써가지고 남은 돈도 없고 노후 대책도 없고, 그래서 애들한테, 청소년들한테 너가 내 늙으면 10,000원씩 내라, 너가 10,000원씩 내서 나를 먹여 살려라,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전도가 노후 대책이고 전도가 보험이다, 그래 얘기를 합니다. 전도가 행복이고 전도가 본업이고 전도가 사명이고, 사명은 뭐라고요? 내가 일을 하다 그저 죽어도 좋아, 이게 사명이고, 사랑은 내가 이 사람 좋아하다 그저 죽어도 좋아. 목숨 걸고 그렇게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수원 목사님이 간증을 하는데, 부산에 부산역 앞에고 동일교회에서 개척한 교회가 당진 동일교회예요. 이분이 개척을 할 때 개척할 데도 없고 해서 그 당진의 산골짜기에 들어가서 산중에 비닐하우스를 치고 개척하는 거예요. 그때 자기가 아는 게 조손 가정을 알더라. 조손이라고 알아요? 젊은 것들이 객지 나가서 허랑방탕에 살다 이혼하고 아는 낳아가지고 촌에 갖다 놓으니까 촌에 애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만 있는 거예요. 그게 조손 가정이라고. 그래서 이 당진 동일의 이 수훈 목사님이 비닐하우스를 치나놓고 예배당도 없으니까 개척을 하는데 조손 가정 아이들 데리고 개척하는 게, 그때 우리 사회에 굉장히 그때 사회적인 그 이슈가 됐던 게 이단입니다. 이단. 요즘 신천지가 있듯이 그때 그 오대양이라는 이단이 있었어요. 산중에 집을 지어놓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당진 동일교회 이수훈 목사님 저것들 오대양이다. 그래가지고 막 이단이라는 소리를 듣고, 여러분 아이들을 심방을 해보니까 우리 지난주 저녁에 오셨던 이정현 목사님처럼 또 아까 간증하신 유현태 장로님처럼 이분들은 다 주로 일진들을 전도를 많이 한 거잖아요. 애들이요, 일진 애들이 학교 다 자퇴당하고 집에서 놀고 학원도 못 가고 그런 애들을 끌어모아가지고 합숙을 하고 그런 애들을 하우스에서 같이 살다가 보니까 이 아이들을 대학교를 보내고 취직을 시키고 이러니까, 여러분 당진시의 인구가 17만 명인데 그 당진시의 12.4%의 아이들이 이 교회에 바글바글한 거예요. 그렇게 지금은 막 저출산에 이 아이들 돌봄의 최고의 롤모델이 당진 동일의 이수훈 목사님. 그분들이 우리 고신의 우리 오인방이라 해가지고 이제 세계로 손현복, 김해중앙 강동명, 이제 저희들이 그렇게 모여가지고 우리가 한번 뭔가를 도와주자, 목회를 도와주고 교회를 살리자 해서 이제 하는 게 이런 세미나거든요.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수일을 전국의 목사님들을 함께 섬기면서 울고 울고 행복했습니다. 이런 행사는 힘들어도 행복한 것입니다. 그게 섬김이고 나눔이고, 식당에 밥을 하고 카페에 커피를 몇백 잔을 끓여서 커피를 계속 제공을 하고 차량 우리 교회는 손님 한 1,000명 오는 건 눈도 깜짝 안 합니다. 일사불란하게 이게 얼마나 섬김이 익숙한지 모릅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최근에 원산에 온양의 안호성 목사님 교회를 한번 가봤습니다. 그 목사님 삼계탕 집회를 하더라고요. 뭐 세 사람이 뭐 하여튼 회개하고 돌아오는 탕자들 이래가지고 삼계탕 이래가지고 하는데, 교인들이 예배당에 꽉 찼는데 보니까 어르신들은 거의 구경을 못하게 하고 80% 아이 전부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이, 청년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야, 참 교회가 소망이 있다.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한여름철에 이열치열 이렇게 부흥회를 하는 것입니다. 삼복더위에 삼계탕을 펄펄 끓여 먹듯이 이 폭염과 장마와 무더위를 우리는 피서도 교회 와서 하고 주일 저녁마다 금요일 저녁마다 이열치열 부흥회를 통하여 여름을 지나고 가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시간마다 터치가 달라요. 강사마다 칼라가 달라요. 3인 3색이에요. 4인 4색이에요. 강사들마다 도전이 다르니까, 칼라가 다르니까 칼라 테라피. 강사들마다 메시지가 간증이 다르니까 수많은 도전과 비전과 응전의 역사가 차든지 뜨겁든지 반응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전도가 되고 어떻게 하면 승리하고 어떻게 하면 이웃을 섬길 수 있는가가 삶 속에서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얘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전도 이후에 사람들을 관리를 하면서 함께 말기 찬섬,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섬김의 사역을 계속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집사가 되고 집을 사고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예수를 만난 이후에 BC와 AD, Before Christ, Anno Domini, 주님 만난 이후에 변화된 것을 자꾸 간증을 하니까, 그래서 이번 주부터 우리 교회는 어린이 특송, 어린이 간증을, 어른들 간증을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간증이 감동이 되고 간증이 롤모델이 되고 굉장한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물은 물이고 불은 불이에요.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하라. 불씨가 없으면 아예 소망이 없는 거예요. 불씨를 살려야 됩니다. 불을 태울 때는 밑불이 잘 붙어야 돼요. 껍데기 신앙, 무늬만 신앙, 그런 세속적인 짝퉁 신앙을 가면을 벗어야 됩니다. 회개하라. 성령의 불을 받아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아야 우리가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불을 끄는 사람, 성령을 해방하는 사람, 성령을 소멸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거듭난 사람, real Christian이 되면 급진적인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가정에도 불을 던져야 돼요. 그저 엄마가 교회 안 나와도 그만이고 아버지가 저래 살다 지옥 가도 그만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그게 맹탕이에요. 불을 던져야 됩니다. 성령의 불이 전달되면, 여러분 대장장이들은 불에 빨갛게 달군 쇳동아리를 끄집어내가지고 담금질을 합니다. 1000번을 때린 게 연이고 10,000번을 두드린 게 단이다. 연단을 해서 쇠붙이에서 어느 정도 내 얼굴이 비칠 때까지 반짝반짝할 때까지 두드려서 그렇게 해서 정금 같은 믿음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보는 이사야 말씀도 그렇더라고요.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거룩하신 주님을 뵈고 난 뒤에 아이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핀 수철, 불이 붙은 수철 가지고 이사야를 깨끗하게 맑게 정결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면 모든 더러운 것을 불태우는 것입니다. 용광로를 통해서 불로 연단을 해서 정금 같은 믿음이 나옵니다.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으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작은 불씨가 살아나서 큰 불을 이루고 들불이 번져나가듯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첫사랑이 식지 않도록 이열치열해야 됩니다. 바쁠수록 기도하고 힘들수록 찬송을 해야 됩니다. 삶이 역기능적으로 되고 만성 피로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는 해도 해도 안 피곤하고, 열정이란 단어 뜻이 해도 해도 안 피곤한 게 열정이라는 거예요. 이상하게 잠을 못 자고 이상하게 피곤한 것 같은데 안 피곤한 거예요. 그게 성령의 불이 있는 사람은 꺼지지 않는 이 불꽃이 에너지가 에너자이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열정의 소유자가 되어서, 여러분 저는 어릴 때 시골에 농사 지을 때 보면 장작개비가 불이 활활 타오를 때는요, 시퍼런 청솔가지를 꺾어서 그 불구덩이에 던지면 탈까요, 안 탈까요? 불길이 탈 때는요, 시퍼런 생가지를 꺾어놔도 확 타버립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거. 여러분 왜 피곤합니까? 왜 고단합니까? 왜 어렵습니까? 성령의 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생땀으로 생힘으로 살아가려 하니까 힘들고 어렵고 피곤하고 짜증이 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신바람이 나고 성령 충만할 때는 가슴에 불길이 타오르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열정의 소유자들입니다. 그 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해도 해도 지치지 않는 열정의 소유자, 가슴에 불덩어리를 안고 우린 그렇게 살아가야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무기력하게 피곤하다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안수기도 할 때 은사를 부릴 듯하게 하지 않겠느냐?
불을 던지러 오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서 가든지 보내든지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기도를 하든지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또 다른 사람들의 가슴 속에 이 열정을 성령의 불을 전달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 한여름에 이 장마철에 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김진홍 목사님은 데모하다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있을 때 너무 겨울에 추워가지고 성경에 불만 찾아서 읽었다는 거예요. 따뜻한 불만 찾아 읽었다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이 시대에도 이 장마철에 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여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불꽃같이 한 시대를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